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즉문즉답이 벌써 십일 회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십일 회차 숫자가 일, 일 이렇게 돼서 그런지 하늘에서도 비가 쭉쭉쭉 많이 내려졌습니다. <laughs> 이 비를 통해서 우리 속에 어, 궁금증이나 의문점, 헷갈리는 거, 선악과 먹은 아담의 성분은 싹 씻어져 내려가고 정말 명쾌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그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한 예수의 복음만, 구속의 복음만 확실히 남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아, 이건 제가 개인 애드립 멘트였고 <laughs> 자, 주-, 요즘 코로나가 다시 재감염 확산 추세가 전국적으로 어, 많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개인 방역 수칙은 꼭 엄수해 주시고요. 어, 너무나 잘하고 계시겠지만 또 우리 교회 내에서도 조금씩 확진자가 다시 또 발생하고 있으니까 예, 그 거리 두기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내일부터 서울 경기 지역 교회의 여름 집회가 팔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개최됩니다. 어, 그래서 내일 첫날, 내일이 첫날인가요?
내일 둘째 날입니다.
아, 둘째 날.
예, 오늘이 첫째 날이고.
어, 네네네.
예.
내일 둘째 날 목사님은 이현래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어, 저희 대구교회에 있는 여러분들도 교회 와서 직접 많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목사님 말씀 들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아, 사회자님 그 매트릭스 하는 영화 봤습니까?
안 봤습니다.
아, 안 봤어요.
네.
아, 이런 충격이 있나?
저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 말고는 잘 안 봅니다.
그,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저는 뭐 에스에프, 그다음에 뭐 전쟁 뭐 이런 거 좋아하니까 <laughs> 그 매트릭스 하는 영화에 보면은 이제 어 진짜 진짜 세계에서 진짜 세계에서 온 모피어스 하는 사람이 주인공 니오한테 알약을 줍니다.
네. 네. 파란 약? 음.
그죠? 음. 자, 이 빨간 약을 먹으면은 그 네가 지금 있는 가상의 세계에 그대로 있고, 파란 약을 먹으면 진짜 세계에 네가 간다. 어디 갈래? 고르라 했습니다. 그때 뭘 골랐죠? 니오가? 아, 안 보셨다고 했죠.
네네, 안 봤습니다.
그죠? 예, 예, 예.
네네. <laughs>
파란 약을 고민하다가 파란 약을 탁 먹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야, 갑자기 세계가 판이 확 바뀌었습니다. 아, 이때까지 자기가 있던 세계는 디지털 가상의 세계고 현실은 그 기계가 점령한 세계였습니다. 야, 저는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이 예수가 그 매트릭스에 나온 그 알약 같아요. 야, 그걸 그걸 먹으니까 그 진짜 하나님이 그 영원 전부터 만드신 그 세계가 보였습니다. 그 생명의 세계, 생명의 세계. 야, 그래서 그 생명의 세계는 모두가 다 하나더라고요. 하나. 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고 내 안에 네가 있고 네 안에 내가 있는 어, 그 세계. 그래서 그 이 목사님의 생명을 모두가 유증받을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목사님을 대신해서 목사님의 생명으로 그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우리 구자길 형님을 우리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형님 나와주십시오.
네.
예. 아, 오늘 그리고 구자길 형님께서 또 말씀하신다 하니까 또 우리 축가도 있지요.
네네.
예.
정희원 형제님께서 어김없이 오늘도 어, 찬송가 백팔십일 번 하나님의 사람 되실 때라는 네네 특별 찬양곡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예. 아, 하나님이 사람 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중심부 정희훈입니다. 어, 마이크 조정을 하기 전에 간단히 말을